안녕하십니까. 인문학 연구소 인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의 미스터리 어, 사십 번째, 마흔 번째 비를 내리게 만드는 남자 찰스 햇필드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마흔 번째 주제는 과학일까, 주술일까, 사기일까, 레인메이커 찰스 햇필드. 첫 번째, 비에 대한 간절한 염원. 고대 사회에서부터 비는 인류의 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죠. 농사를 짓기 전에도 강이나 하천에 접하지 않은 이상 비는 식수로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였고, 농사를 짓기 시작한 뒤에는 작물의 수확을 위해 적절한 양의 비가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고대부터 비를 부르기 위한 각종 기우제나 기우의식이 전 세계적으로 널리 퍼져 있었죠. 우리 선조들 역시 가뭄이 들면 임금이 나라를 잘못 운영한 탓으로 돌리면서 직접 기우제를 지내기도 했으니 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가뭄이 들면 비가 내릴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서 백 퍼센트의 확률로 비를 내렸다고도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올 때까지 계속 기우제를 지내는 거니까 백 퍼센트가 될 수밖에 없겠죠. 이것도 역시 비에 대한 간절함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다 근래에는 과학기술로 날씨를 조절하는 기상조절 혹은 기상제어가 가능해졌습니다. 이 중 인공강우 기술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이었던 천구백사십육 년 미국 정부의 요청을 받은 제너럴 일렉트릭사의 빈센트 셰퍼에 의해서 최초로 과학적인 접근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비행기를 타고 사천 미터 높이의 산에 올라가서 구름에 드라이 아이스를 뿌렸는데 오 분 정도가 지나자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일 년 뒤인 천구백사십칠 년에는 버너, 버나드 보네거트가 얼음 결정과 비슷한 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는 요오드화은을 이용해서 요오드화은, 요오드화은 연소기를 개발해서 인공강우 실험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인공강우 항공 실험에 성공하면서 이를 계기로 천구백오십 년과 천구백육십 년대에 세계 곳곳에서 인공, 인공강우 실험이 진행되기 시작했고, 천구백육십칠 년 베트남 전쟁에서는 실제로 이 기술을 무기로 활용하기도 했습니다. 미군은 공군 수송기 세 대를 이용해서 베트남군 보급, 보급로에 인공강우로 비를 뿌려서 토양을 질퍽거리게 만들었고 베트남군의 보급 활동을 방해했던 것입니다.
인공강우 기술은 점점 발달을 했고 특히 지난 이천이십이 년 열린 베이징 올림픽 당시에는 베이징 올림픽이 열리기 전에 중국 당국이 구름씨가 포함된 수십 발의 로켓을 발사해서 아예 비를 내리게, 먼저 쫙 내리게 해서 먹구름 자체를 없애버렸습니다. 덕분에 올림픽 내내 베이징의 하늘은 맑은 상태를 유지했죠. 구름씨란 구름의 종류와 대기 상태에 따라 요오드 화은과 드라이 아이스를 염화 나트륨, 염화 칼륨, 요소 등과 혼합해서 사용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비를 만드는 레인메이커. 과학기술 발달 전에는 레인메이커, 즉 비를 만드는 사람들이 등장해서 사람들의 간절함을 이용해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특히 천팔백 년대 후반부터 미국 서부지방을 중심으로 이런 사람들이 자주 등장을 했고요. 이들은 비를 불러 가뭄을 해결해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그 대가로 돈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대부분은 사기꾼들이었는데 재밌는 것은 미국 정부 역시 여기에 동참하기도 했다라는 점입니다. 천팔백구십일 년 로버트 지 다이렌포스는 다이너마이트 풍선 연을 사용해서 비를 강제적으로 내리게 할 수 있다고 주장했고 텍사스 정부의 지원을 받아 실험에 착수합니다. 그는 에드워드 파워스가 발표한 큰 소음이 비를 일으킨다 라는 이론에서 영감을 얻어서 큰 소음으로 구름을 자극하면 비를 내리게 할 수 있다라고 주장했죠. 다이렌포스는 텍사스의 건조한 지역에서 다이너마이트를 사용해서 커다란 폭발을 일으켰고요. 놀랍게도 실제로 비가 내렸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실험의 원인과 결과 사이의 관계가 확실하지 않았고, 즉 인과관계가 확실하지 않았고 비용도 엄청나게 많이 들었습니다. 당시 정부는 비를 내리기 위해서 약 만 구천 달러를 지출했고 이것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봤으면 음, 사십칠만 사천 달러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그러니까 비를 잠깐 한번 내리게 하기 위해서 칠억 원가량의 돈을 퍼부은 거죠. 기존의 주술이나 신을 찾는 행위에서는 보다 과학적인 접근이라고 볼 수 있지만 딱 거기까지인 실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칠억 원이면 근처의 다른 강에서 물을 끌어오거나 우물을 찾아서 파는 것이 더 경제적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방차 같은 걸 동원해서 어, 다른 곳에 물을 잔뜩 가져다가 뿌리는 게 음, 낫지 않았을까요? 어쨌든 다이렌포스 이후에 자신만의 과학적인 지식으로 비를 내리게 했다라는 레인메이커들이 속속 등장을 했고, 그 주장에 의하면 무려 오백 번이나 비를 내리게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가 비를 내리게 하는 것을 보았다라는 사람도 많았는데, 자, 오늘 이야기할 주인공 찰스, 찰스 해필드가 그 본인입니다. 세 번째, 재봉틀 판매원 레인메이커가 되다. 천팔백칠십오 년 칠월 십오일 캔자스 주에서 태어난 찰스 해필드는 부동산 사업가였던 아버지 덕분에 중산층 이상의 어린 시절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른이 된 찰스는 뉴홈이라는 회사의 재봉틀 영업사원으로 취직을 하게 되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니가 난로에 올려두신 주전자에서 수증기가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비를 불러오는 자신만의 방법을 고민하게 됐다고 합니다. 자세한 실험 과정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에 따르면 자신은 천구백이 년 아연도금 탱크에 스물세 가지 화학물질을 넣어서 비를 끌어들이는 이른바 수분 가속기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사 년 찰스는 로스앤젤레스 목장주들에게 자신이 비를 내리게 할 테니까 오십 달러를 내라 라고 제안을 했고, 목장주들은 이 제안을 승낙합니다. 이후 찰스는 자신의 동생인 폴과 함께 땅 한쪽에 탑을 세웠고 자신이 만든 혼합물을 거기에서 증발시켰습니다. 그러자 얼마 후에 실제로 비가 내렸고 이 비에 만족한 목, 목장주들은 그에게 백 달러를 내주었다고 합니다. 이 사건으로 유명세를 얻은 찰스는 이번에는 로스앤젤레스 시와 계약을 맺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 십팔 인치, 즉 사십육 센티미터 정도의 비를 약속했고 루비오 캐니언 근처에 탑을 세워서 자신이 제작한 혼합물을 증발시켰습니다. 이번에도 실제로 비가 내렸고 해필드는 천 달러의 대가를 받게 됩니다. 천구백육 년 이번에는 캐나다의 유콘준주에 위치한 금광산에 비를 뿌리기로 약속을 하고 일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지만 이번에는 비를 부르지 못해서 천백 달러만 챙겨서 도망치듯 떠나게 되었죠. 이후 그에게 벌어진 가장 큰 사건은 천구백십오 년 샌디에이고 시와 맺은 계약이었습니다. 시의회는 그에게 모레나댐 저수지를 채우도록 제안을 했고 찰스는 승낙합니다.
그는 비를 내리게 하는 것은 무료로 하겠지만 사십 인치, 그러니까 백일 점 육 센티미터가 넘어서 오십 인치, 백이십칠 센티미터 사이가 되는 경우에는 일 인치당 천 달러를 주고 오십 인치가 넘어가는 것은 역시 또 무료로 하겠다라고 제안을 합니다. 시의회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확답하지는 않았지만 찰스는 곧바로 모레나 호수 옆에 탑을 세우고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일월 오일 마침내 비가 내리기 시작하는데 이 비는 그냥 비가 아닌 폭우였다고 합니다. 모레나 댐은 물론이고 근처의 스위트워터 댐은 물론 로어 오타이 호수의 댐까지 넘쳐서 물이 흘러 넘쳤고요. 다리가 파괴되고 기차가 침수되었으며 전화선이 끊겼습니다. 비는 일월 이십일에 잠시 멈췄다가 이틀 후에 다시 내렸고 일월 이십칠일 오타이 댐이 붕괴되면서 최소 이십 명 이상의, 이상의 사람들이 사망을 합니다. 찰스는 이월 사일 기자회견을 열어서 이것은 폭우에 대비하지 않은 시의 잘못이지 나는 잘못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계약대로 돈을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하지만 시의회는 찰스의, 찰스가 잘못을 인정하고 손해를 배상하겠다고 다짐하지 않는 이상 돈은 줄 수 없다라고 반박을 했죠. 결국 찰스와 샌디에이고 시의 갈등, 갈등은 법정으로 향했고 무려 이십 년 넘게 이 공방이 이루어졌지만 결국 법원이 비를 내리는 것은 신의 행위라고 선언을 하면서 찰스에게 잘못한 것도 없지만 돈을 받아야 할 의무도 없다라고 판결을 내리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 일이 이슈가 되면서 그에게 비를 내리게 해달라라는 의뢰는 더욱 많아졌습니다. 특히 천구백이십구 년 그는 뉴올리언스의 스탠더드 증기선 및 과일 회사와 계약을 맺고 온두라스에 있는 십만 에이커의 바나나 농장에서 발생한 화재를 비로 진압하는 기적 같은 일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천구백이십구 년부터 시작된 경제 대공황으로 인해서 찰스를 찾는 사람들은 줄어들었고 그는 생계를 위해서 다시 재봉틀 판매 사원으로 일해야만 했습니다. 찰스 해필드는 천구백오십팔 년 일월 십이일 여든세 살의 나이로 사망합니다. 그는 약 오백 번 이상 비를 내리는 데에 성공했다라고 알려져 있지만 죽는 날까지 비를 부르는 화학 공식을 누구에게도 밝히지 않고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현재는 많은 사람들이 그가 기상을 굉장히 체계적으로 연구해서 강우량에 대한 통계를 측정하고 타이밍 좋게 비가 내릴 만한 지역에 가서 미리 계약을 맺고 비가 내릴 때까지 쇼맨십을 보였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수백억 원에 이르는 슈퍼컴퓨터도 자주 틀리는 비 예보를 천구백 년대 초반에 오백 번 이상 알아맞혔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신비한 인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의 주장대로 자신만의 특별한 화학식을 이용해서 비를 불러왔다면 훨씬 더 신비한 것이고 말입니다. 아무튼 그가 진짜로 레인메이커였는지 나름대로의 기상학에 통달한 인물이었는지 지금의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그가 이야기했던, 주장했던 능력은 더욱 미스터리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흥미와 호기심을 조금이라도 만족시켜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